청주 시내의 한 초등학교. 점심시간이지만 급식실은 텅 비었습니다. 급식 조리사들이 모두 파업에 돌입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은 교실에서 빵과 음료수로 식사를 대신했습니다. 절반 이상은 집에서 도시락을 싸오기도 했습니다. 충북 지역은 유치원과 각급 학교 백십삼 곳에서 이처럼 대체 급식이 이루어졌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은 칠십구 개 학교가 빵과 우유 등으로 급식을 대체했고 십여 개 학교는 식단을 변경하거나 도시락을 제공했다고 밝혔습니다. 돌봄 교실은 한 개 학교에서 운영에 차질을 빚었고 열 곳은 단축 수업을 했습니다.
외부 음식 같은 경우는 요즘에 온도가 이렇게 기온 상승하고 습도도 높아지고 하다 보니까 또 사고 위험 때문에 그것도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학교에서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충북에서 파업에 참여한 비정규직 조합원은 오천칠백여 명 가운데 팔백사십여 명입니다. 충북교육청은 부교육감을 단장으로 한 위기대응 태스크포스팀을 가동하고 학사 업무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와 관련해 평등교육 실현을 위한 충북 학부모회는 성명을 통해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권리 찾기 파업을 적극 지지한다고 밝혔고 충북 학교 학부모연합회는 빠른 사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여론을 방패막이 삼아 유체 이탈식으로 사태를 방관하고 있는 듯한 교육당국의 태도에 우리 학부모들은 참담한 심정을 금할 수 없다.
파업 참가자들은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고 비정규직 차별 철폐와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내건 공공부문 정규직화의 제대로 된 이행을 촉구했습니다. KBS 뉴스 김영중입니다.